아이고, 까치발을 떼고. 우리 하음이가요. 아가 기저귀 가는 걸 도와주고 있어요.
꾸지직했네.
아가 뿌지직 응아했어요.
응가를 했어요.
하음아, 아가 응아했을 때 기저귀 갈 때 하음이가 도와주는 거야? 그렇지. 응. 아빠 또 하나 드려?
어?
그렇지. 잘했어. 아이, 잘하네. 우리 하음이 잘하네.
이제 노란 똥 나오네?
태변 다 빠지고. 잘했어, 하음이. 하음아, 아가 뭐 했어?
야야야.
하음아, 아가 뭐 했어? 하음아. 없다, 없다. <laughs> 아가 응아했어.
됐어, 이제 끝. 이제 안 빼도 돼.
됐대, 이제. 고마워. 뚜껑 닫아주세요, 뚜껑.
안 빼도 돼. 뚜껑 닫아. 아니, 이거 뚜껑 닫아.
뚜껑 어떻게 닫을 거야? 잘 안 닫아줘요? 살짝 닫으면 돼, 괜찮아. 잘하네. 이제 뚜껑 닫아요. 옳지. 그냥 그 옆에다 놔요, 뭐 받아서.
응, 응, 알았어.
고마워.
응. 어. 뭘 찍어?
하음이가 도와주는 게 예뻐서. <laughs> 정음이는 발만 등장하고 있어. 똥, 똥이야. <laughs> 똥이야, 똥. 응.